아, 오늘은 또 코데즈컴바인이 시간외 상한가야. 아, 씨, 어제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시간외 상한가더니 오늘은 코데즈컴바인이 시간외 상한가네. 아, 씨, 시간외 상한가만 몇 번을 먹는 거야 도대체. 응? 야, 이거 지금 시간외 상한가 요거를 수량이 지금 별로 없어요. 어, 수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요렇게 마감을 하지는 않겠죠. 지금 이제 어, 뭐 일부 뭐, 뭐 동호회들이나 뭐 요런 애들이 상한가 시간에 단일가 상한가 주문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뭐 이러면서 어, 내일 어, 주가를 빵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를 조금 전, 전제를 좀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다. 음. 근데 지금 오늘 세력들이 말아올린 물량이 말아 올렸었던 물량을 다 팔리지를 못했어요. 왜냐면은 원체 호가가 없는 상태에서 롤링을 돌리면서 기존에 매도 있던 물량을 말아 올리면서 올린 거기 때문에 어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은 뭐 뉴스적인 테마는 나왔죠. 어, 주가 상승 이유, 주가 상승 사유에 대해서는 어, 이제 뭐 품절주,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품절이긴 한데 뭐 품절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온 그런 부분입니다. 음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, 뭐 시간에서 많이 장난을 하고 있는 부분인 건데, 어, 정규장에서, 정규장에서 확실하게 상을 보낼지 안 보낼지 그게 중요한 거지, 시간외에서 뭐 이렇게 논다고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시간외 같은 경우는 내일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앞으로 나올 잔량 같은 거를 좀 체크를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오늘 물량을 싹 다 말아서 올려서 이제 하락 조정을 줬는데 내일 다시 물 이제 주식을 말아 올리기 위해서는 지금 유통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잔량들을 조금 체크를 해보는 거죠. 음, 내일 올리면은 한 얼마 정도의 주식수가 시간외로 나올, 시, 시간 외에서 단일가에서 좀 체크를 하는 느낌이라는 거죠. 그래서 아, 내일 만약에 말아 올릴 거면은 한 어느 정도 나올 것 같나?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는 그런, 그런 정도입니다. 음.
그래서 오늘 주식이 이렇게 됐는데, 아무래도 요번에 올리, 올리는 거래량 자체가 어, 단기간에 올렸다 뺄 것 같은 그런 거래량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시간의 거래는 뭐 요런 식으로 해서 뭐 얼마든지 뭐 시간에는 뭐 동호회들이 장난을 칠 수가 있으니까. 예. 그래서 뭐 내일 뭐 정규장 때 한번 어 시초가부터 뭐 열두 시부터 종가까지 보면은 어느 정도 평균가가 나올 것 같으니까요. 그래서 어 뭐 코데즈 컴바인이 오늘 장 종료 후에 뭐 어떠한 뭐 어 뉴스나 뭐 펄을 호재성 재료를 이제 뉴스를 딱 띄우지 않는 이상은 어느 정도의 이제 상승의 한계점은 좀 있다고 보여질 것 같습니다. 뭐 일 차적으로 어 오늘 주가가 한 이십 퍼센트 올랐을 때 뉴스가 하나 나오긴 나왔는데, 품절주라는 조금 어 유통 주식이 적은 품절주로 해서 주가가 올랐다라고 좀 보여지는 것 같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시간에서 이렇게 되고 있는데, 어 조금 시간의 자체는 의미가 없습니다. 네. 이상입니다. 초밥맨 티비였습니다.